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제네시스의 신형 G 팔십 차량, 가성비 있는 차량 영상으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이제 영상을 촬영하는 촬영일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칠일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금일 기준 신형 G 팔십 차량이 저희가 있는 수원에는 이백삼십일 대가 중고 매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짧은 시간이다 보니까 많은 차량 소개는 못 시켜드리고요. 여덟 대, 여덟 대 가성비 있는 신형 G 팔십 차량 추천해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종 있으시다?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되시고요. 대차 구매도 가능하시니까요. 궁금하신 모든 점 차인시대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성비 좋은 신형 G 팔십 차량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부터 신형 G 팔십 가성비 있는 차량 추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고요. 신형 G 팔십 이 점 오 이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이천이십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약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이제 회색 차량입니다. 회색 차량이고요. 판매가는 삼천칠백구십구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면, 측면, 그리고 후면, 시트, 그리고 뒷좌석, 실내, 그리고 핸들, 계기판, 기아 노브, 휠타이어 상태, 엔진룸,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열선, 그리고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선명도 아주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아쉽게도 렌트 이력 있고요. 휀다 교환, 앞펜다 교환 하나 있습니다. 차량의 세부 상태 보면 누유나 누수 불량 없는 성능상 올량호 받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가 삼천칠백구십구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차량 넘어가 보면 신형 G 팔십 이 점 오 에이더블유디 사륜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에 등록된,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이제 회색 차량, 쥐색 차량이고요. 판매가는 삼천팔백구십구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면, 측면, 후면, 실내, 핸들, 계기판, 헤드업 들어가 있고요. 휠타이어, 엔진룸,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차선 이탈, 전자파킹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around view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뒷좌석 이제 볼륨 조절하는 버튼, 열선 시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이제 공조기도 조절하는 버튼들 보이고요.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 보면 용도 이력 아쉽게 있고요. 단순 교환 아쉽게도 세 개 있습니다. 도어 교환, 휀다, 도어 이렇게 총 세 개의 교환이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면 누유나 누수 불량 없습니다. 성능상 올량호 받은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이천이십일 년식 옵션 좋은 신형 G 팔십 차량이 삼천팔백구십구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보게 되면 신형 G 팔십 이 점 오 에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이천이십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십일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화이트 바디 차량 판매가는 삼천구백칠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면, 측면, 후면, 실내, 핸들, 계기판, 휠타이어 상태, 엔진룸, 후방 카메라 선명도 아주 좋고요. 전동 트렁크, 그리고 뒷좌석 열선, walk-in, 차선 이탈 전자파킹, 메모리 시트 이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 보면 아쉽게도 렌트 이력 있고요. 교환은 두 개 있습니다. 본넷과 휀다 교환 두 개 있다. 그리고 세부 상태 보시면 누유 없습니다. 누수 없고요. 성능상 올량호 아쉽지만 단순 교환 두 개 있는 차량 판매가는 삼천구백칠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보시게 되면 신형 G 팔십 이 점 오 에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이천이십 년 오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는 약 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이제 청색 차량입니다. 어두운 청색 차량입니다. 판매가는 사천백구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천백구십. 전면, 후면, 전면, 후면, 휠타이어, 엔진룸, 실내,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기어 노브, 조수석 시트, 전동 트렁크, 그리고 핸들, 헤드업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 뒷좌석 열선, around view, 깔끔한 차량이죠. 청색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면 용도 이력 없고요. 개인이 운행하셨고요. 단순 교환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세부 상태, 누유나 누수 불량 일체 없는 성능상 올량호 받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천백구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신형 G 팔십 이 점 오 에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이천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검정색 차량입니다. 판매가는 사천이백구십칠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면, 측면, 후면, 실내, 계기판, 정품 내비, 휠타이어, 엔진룸, 전동 트렁크, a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후석 커튼, 뒷좌석 이제 공조 버튼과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가장 중요하죠. 성능 기록부 보면 용도 이력 아쉽게 렌트 이력 있고요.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차량의 세부 상태, 성능상 올량후 받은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 해당 차량 판매가 사천이백구십칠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신형 G 팔십 이 점 오 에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검정색 차량입니다. 판매가는 사천오백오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면, 측면, 후면, 시트는 이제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적습니다. 계기판, 실내, 휠타이어, 엔진룸, 차선 이탈, 전자파킹, 그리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후측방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 보면 용도 이력 없고요. 개인이 운행하셨고요. 이제 조수석 앞펜더 교환 하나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면 성능상 이제 올량후 받은 차량이다. 앞펜더 교환 하나 있는 차량, 해당 차량 검정 색깔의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 판매가 사천오백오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신형 G 팔십 이 점 오 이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약 삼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화이트 차량입니다. 화이트 바디 차량, 판매가 사천칠백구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면, 후면, 타이어, 엔진룸, 실내, 계기판, 기아노브, 조수석 시트, 전동 트렁크, 핸들, 정품 내비, 뒷좌석 열선, 후방 카메라 좋고요. 가장 중요한 성능 점검 보게 되면 용도 이력 없고 개인이 운행하셨고요. 단순 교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의 세부 상태, 성능상 올량호 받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판매가는 사천칠백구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증까지 이제 많이 남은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보증이 남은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신형 지팔십 이 점 오 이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이 년식 주행거리는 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화이트 차량입니다. 화이트 바디 차량 판매가 사천구백칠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면부 보시게 되면 핸들, 실내는 브라운, 아니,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 전면, 후면, 휠타이어 상태, 엔진룸, 그리고 계기판, 공조기 기아노브, 그리고 베이지 시트 정말 깔끔하죠. 전동 트렁크, 그리고 보면 하이패스 빌트인 캠 들어가 있네요. 정품 내비, 뒷좌석 열선, 후방 카메라 선명도 아주 좋고요. 핸들, 뒷좌석 시트 사용감 매우 적습니다. 가장 중요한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 용도 이력 없습니다. 개인이 운행하셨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 올량호 받은 차량이다. 해당 차량 이제 제조사 보증도 남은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까지 제조사 보증 남은 차량이고요. 화이트 바디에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 판매가 사천구백칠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금일 이제 가성비 좋은 신형 지팔십 차량 이제 오천만 원 미만대 차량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짧은 시간이다 보니까 더 많은 차량이 있는데요. 많이 못 소개시켜 드린 점이 있습니다. 다른 차량, 가성비 있는 차량들 원하시거나 옵션이 더 많은 차량들 원하신다? 차인시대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되시고요. 대차 구매도 가능하시니까요. 궁금하신 모든 점 차인시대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고요. 저희 차인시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는 차량들 영상으로 찍어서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나가시기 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